울산의 한 중학교 일 학년생이 동네 형들에게 금품을 뜯기고 집단 구타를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설문지를 통한 피해 학생의 호소에도 묵묵부답이던 학교는 학부모가 항의를 한 뒤에야 부랴부랴 진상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오백 원만 보내달라는 요구에 돈이 없다는 답변, 천 원만 달라는 말에는 삼백 원밖에 못 준다고 했더니 그거라도 보내라고 합니다. 구만 원만 보내면 되냐고 물어보자 십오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A군과 다른 학교 이 학년 B군이 주고받은 에스엔에스 메시지입니다. A군은 동네 피씨방에서 알게 된 이 학년 형들에게 이런 식으로 수차례 돈을 빼앗겼습니다. 이 학년 형들은 생일 기념이라며 학교 급식실과 화장실에서 집단 구타하기도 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A군은 지난 칠 일 학교폭력 실태조사 설문지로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가해 학생 이름까지 적어서 냈지만 학교는 이 주 동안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뒤늦게 A군의 휴대폰을 보고 괴롭힘을 확인한 부모님이 학교에 항의를 한 건 지난 이십이 일. 학교는 그제서야 부랴부랴 진상 파악에 나섰는데 분리 조치도 제대로 하지 않아 보복 폭행까지 벌어졌습니다.
뭐 이런 보복 폭행이 일어나더라도 사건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렇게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부분이 있더라고요. 너무 좀 실망스럽습니다. 이.
해당 학교는 학교폭력 설문 접수 이후 A군 사건과 별개의 학교폭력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처리가 늦어졌다며 울산시 교육청 학교폭력심의위원회에 심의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A군은 지난 이십팔 일부터 등교를 하지 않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으며 A군의 부모는 가해 학생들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